우리가 흔히 샐러드에 뿌려 먹는 이 붉은 액체, 단순한 조미료라고 생각하셨나요? 수천 년 전부터 왕과 귀족, 전사와 수도자들이 몸을 다스리기 위해 선택했던 발효식품. 오늘은 와인 식초가 혈관과 장, 혈당과 체중, 그리고 우리의 일상 건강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지 천천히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하지만 모든 음식이 그렇듯 좋다는 말 뒤에는 반드시 주의해야 할 진실도 숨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와인 식초의 진짜 얼굴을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알아봅니다. 와인 식초는 포도를 발효시켜 만든 와인이 다시 한번 공기와 미생물을 만나 천천히 식초로 변한 결과물입니다. 알코올이 아세트산으로 바뀌는 이 과정은 시간과 인내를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전통 방식으로 만든 와인 식초일수록 맛이 깊고 영양 성분도 더 풍부하게 남아 있습니다. 레드 와인 식초는 붉은 포도 껍질에 폴리페놀이 살아있어 항산화 효과가 뛰어납니다. 화이트 와인 식초는 산뜻하고 가벼운 맛으로 소화 자극이 적은 편입니다. 목적에 따라 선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와인 식초의 중심에는 아세트산이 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당 상승을 늦추고 지방 분해를 돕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주는 것이 와인 식초의 대표적인 장점입니다. 특히 탄수화물 섭취 전 소량의 식초는 혈당 스파이크를 완만하게 만듭니다. 아세트산은 지방세포의 축적을 억제하고 포만감을 높여 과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식초만 먹으면 살이 빠진다는 과장은 금물입니다. 와인 식초는 위산 분비를 부드럽게 자극해 소화를 돕습니다. 또한 장내 환경을 산성 쪽으로 조절해 유해균 증식을 억제합니다. 레드 와인 식초의 풍부한 폴리페놀은 세포 산화를 늦추는 데 기여합니다. 이는 피부 노화뿐 아니라 혈관 건강과도 연결됩니다. 와인 식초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완만하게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지중해 식단과 함께할 때 그 효과는 더 커집니다. 유기산과 미네랄은 피로 물질 축적을 줄이고 일상 컨디션 유지에 기여합니다. 희석한 와인 식초는 피부 피에이치 균형 유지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직접 사용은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와인 식초는 절대 원액으로 마시지 않습니다. 물에 희석하거나 음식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기본 원칙입니다. 하루 일 회에서 이 회 한 큰술 이내가 적당합니다.
많다고 좋은 것은 아닙니다. 위가 약한 사람에게 공복 섭취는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산성식품은 치아 법랑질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섭취 후 물로 헹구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위장 질환이 있다면 와인식초 섭취는 반드시 신중해야 합니다. 혈압약, 이뇨제 복용 중이라면 전문가 상담이 필요합니다. 어린이나 고령자는 섭취량을 더 줄이는 것이 안전합니다. 성분표가 단순하고 첨가물이 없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샐러드, 마리네이드, 소스에 활용하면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와인 식초는 약이 아닌 식품입니다. 꾸준함과 절제가 가장 큰 효능을 만듭니다. 작은 한 스푼의 선택이 몸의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과하지 않게, 나에게 맞게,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와인 식초는 그럴 때 가장 빛나는 건강한 동반자입니다.